이 문제는 자, 길찾기 문제가 되겠는데요. 현재 이렇게 각각의 길이 나와 있고 물어보는 것은 현재 집에서 도서관까지 현재 간다고 되어 있죠. 집에서 도서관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집에서 도서관을 갈 때 현재 우리가 집에서 학교를 거쳐서 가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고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집에서 도서관을 우리가 바로 가는 방법 이렇게 있겠죠. 이것은 현재 세 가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은 집에서 학교를 거쳐서 도서관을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는 방법은 집에서 학교를 가는 방법이 현재 두 가지가 되고 학교에서 도서관을 방법이 가는 방법이 현재 또 두 가지가 되는데 이것은 어, 동시에 벌어지는 일이 되겠죠. 집에서 학교를 가고 또 뭐뭐이고 또 도서관을 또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뭐이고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우리가 교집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곱의 법칙을 사용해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현재 또는이죠. 바로 가도 되고 또는 어, 학교를 거쳐서 가, 가, 도 되기 때문에 또는이라고 되기 때문에 또는일 경우는 우리가 두 개를 이제는 합의 법칙으로 해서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총 일곱 가지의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이 밑에 거는 현재 곱의 법칙이 되는 것이고 이 두 가지의 상황은 현재 또는이 되기 때문에 합의 법칙이 되어서 정답은 일곱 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